여러분, 전월세 집 인테리어 할 때 가장 큰 고민이 뭐예요? 벽에 구멍을 낼 수 없다는 게 가장 큰 것 같아요. 선반이나 사진을 걸기도 어렵고요. 집주인 허락이나 보증금 문제 때문에 항상 조심스럽죠. 못질 없이 예쁜 인테리어를 완성하고 싶은데 방법이 없을까 고민이 많으셨나요? 그럼 무타공마켓 못 없이 인테리어 벽선반 설치 세트가 필요할 때입니다. 이 제품은 벽에 구멍 낼 필요 없이 다양한 공간에 쉽게 설치할 수 있는 선반이에요. 고밀도 원목의 스테인리스 304 지지대라 욕실이나 주방 같은 습한 곳에서도 걱정 없고요. 접착 스티커, 똑똑핀, 꼭꼭핀 세 가지 방식으로 설치할 수 있어서 어떤 벽이든 안전하고 튼튼하게 사용할 수 있죠. 접착 스티커로는 유리나 타일 같은 매끄러운 벽에도 쉽게 붙일 수 있고 똑똑핀을 사용하면 8kg까지 버틸 수 있어요. 화분이든 책이든 안심하고 올려놓으세요. 실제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더라고요. 전월세라 벽 손상이 걱정됐는데 이 선반 덕분에 편하게 수납 공간을 늘렸다거나 설치가 너무 쉽고 생각보다 튼튼해서 정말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 이제 벽에 구멍 낼 필요 없이 스타일리시한 인테리어를 완성하세요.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하셔서 못질 없이도 튼튼하게 지금 바로 여러분의 공간을 바꿀 수 있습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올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